점프 쓰지.
아, 씨피알 좀 해주세요. 아, 씨피알 해드려야죠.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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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렸습니다. 호이, 호삼, 호이. 근데 일 등이 할 수 있는 건가? 잘 부탁드립니다. 오메 그냥 우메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아니 오통뿐만 아니야. 유효패가 얼마나 넓은데 왜 안 주는 거야? 어? 유효패가 사만, 칠만, 삼통, 사통, 오통, 육통, 칠통, 삼삭, 사삭, 오삭, 육삭, 칠삭, 팔삭, 구삭이 있잖아.
リー チ。
심지어 사삭, 오삭, 칠삭, 팔삭도 유효패인데 몇 순째 지금 안 나오냐. 어? 난 운이 좋다.
ツモです。よかった。
난 운이 좋다. 뒷돌아 삼이었으면 배만 카브리였는데 리치발 찌모 뒷돌아 이. 이 정도라 한 해만 카브리를 맞았다. 그럼에도 꼴등이 아닌 것에 나는 운이 좋다. 아, 이거 발 겹쳐도 어, 발 안 울패죠. 선아 들고 대충 내리는 쪽으로 갑시다. 근데 오해 안전패는 많아가지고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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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비 뭔가 할 필요는 없네. 칠삭 왔을 때 오 서부터 버릴까? 아, 근데 이거는 서 버리면 안 되는 패인데 이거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일급천재? 아니. 그럼 왜 서를 버렸어? 딱히 이유는 없어. 정신을 다. 오! 삼색? 어, 근데 삼색은 없는 역인데? 쌉고수특 사통 사통 버리기. 미쳤다. 이게 칠삭 들어오면은 여기가 양면간장 되거든요. 삼육팔삭이. 그쵸? 이런 것들. 서 버리고 삼색 보자. 됐어. 난 운이 좋다. 내 생각대로 됐다. 만약에 팔만이 들어온다면 칠통 쓰지 낚시다. 제기랄. 리치 걸어야 된다. 제기랄.
リーチにゃ。
이렇게 올 줄 몰랐다.
하지만 대기는 좋고 육 통 괜찮을 것 같다. 제법 칠 통이 없는 바닥은 아니다. 깡! 난 운이 좋다.
カンニャ。
깡을 쳐서 기분이 좋아졌다. 얼마나 청량한 소리인가. 마작하다 깡.
ロンニャ。
그리고 화류를 했다. 깡을 하고 나서 론을 하면 일발은 없다.
リーチ、ド ラ猫。
그래도 기분이 좋아진다. 깡을 해서 붙은 도라는 없다. 하지만 부수가 높아졌다. 그렇기 때문에 난 기분이 좋다. 됐다. 휴. 난 운이 좋다. 오, 육, 칠, 팔 사연형이라는 형태가 나왔다. 이 형태는 양면이 만들어지기 좋다. 이유가 뭐냐면 사삭, 육삭, 칠삭, 구삭이 들어오면 양면이 만들어진다. 오삭, 팔삭이 들어오면 머리가 만들어져서 별로 기분이 나쁘지만 최강의 형태 사연형, 사연형이라고 한다. 이 친구를 알고 있으면 마작 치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 난 운이 좋다. 난 운이 좋다. 도라가 벌써 세 개다. 차고 넘치는 패산의 사랑. 다 쓸 수 있게 들어와서 기분이 좋다. 난 운이 좋다. 사연형이 양면으로 붙었다. 이샹텐, 리치, 핑후, 도라도라 보인다.
チー。
하지만 이 오통을 못 버리고 있는 거 보면 난 아직 미련이 있는 것 같다. 오통을 언제쯤 버려야 될까? 난 그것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 리치.
リーチニャ。
난 운이 좋다. 오통이 쏘이지 않았다.
チー。
리치 핑후 도라도라. 쏘면 칠천칠백, 찜하면 팔천 시작이다. 이것마저 화를 못한다. 좀 슬플 것 같다. 하지만 리치를 걸었던 것만으로 난 운이 좋다. 난 운이 좋다. 하가 왜 이렇게 싸우지? <laughs> 야, 칠만 사만.
やば、ミスったかな。
그거 너무 싸우는 거 아니니? 하가야? 아니 어디까지 밀려고. 난 운이 좋다.
ロンニャ。
론 칠천칠백.
リーチ、ニャンプ。
ドラ猫、ドラ猫。
난 운이 좋다. 여기에 뒷도라가 붙어봤자 삼백 점밖에 추가 점수가 붙지 않는데 쓸데없이 뒷도라 운을 소비하지 않았다. 난 운이 좋다. 어, 난 운이 좋다. 삼색이 살짝, 어, 더블리치다. 난 운이 좋다.
ダブルリーチにゃ。
더블 리치냐! 이번에야말로 성공한다. 나는 운이 좋다. 삼색이라뇨. 삼색도 두 판, 더블리치도 두 판이다. 아니, 조금 참았으면 삼색이 확정이었다고요? 난 운이 좋다. 난 운이 좋다. 조금만 더 참았으면 더블 도라. 내 판을 지금 땅에 버리고 있지만 더블 리치를 했기 때문에 난 운이 좋다. 아니, 이거 더블 도라. 아니, 팔구칠, 팔구 삼색 더블 도라. 아니, 난 운이 좋다. 더블 리치를 했기 때문이다. 그만 팔삭 줘도 될 것 같다, 페산아. 난 운이 좋다.
ち
난 운이 좋다. 칠통이 네 개가 보인다. 칠통이 네 개가 보이는데 이걸 활용 못한다? 말도 안 된다. 난 운이 좋다. 이건 활용 못할 수가 없다. 난 운이 좋다. 더블리치. 어. 난 운이 좋다. 칠 통 벽이기 때문에 팔 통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 그걸 페산도 알고 있을 것이다. 페산님은 장난이 많군. 제기. 아, 짜증나. 어, 아, 말투 고장났어, 씨. 난 운이 좋다. 팔통이 나올까 말까, 나올까 말까, 재밌는 친구다. 더블리치. 더블리치. 아니, 난 더블리치 그렇게 많이 당하는데 두 번째 더블리치도 성공을 못해? 어? 두 번째 더블리치도 성공을 못해? 진짜로? 진짜로 두 번째 더블리치도 성공을 못해? 팔구삭 적도라 더블도라 오삭 이렇게 줬으면 초반에 티배깅을 했으면. 어, 진짜로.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된다. 더블리치, 더블리치.
왜 나만, 왜 나만 더블리치 성공 못하는데. 이해가 안 된다. 이해가. 정신 차려. 난 운이 좋다. 다른 사람은 끙끙 버리면서 수비하는 거 골똘히 생각했는데 난 더블리치 딸깍하고 마작했다. 다른 사람에 비하면 난 운이 좋고 이천 점을 벌었다.
ロン。
<laughs> 아니 피슈? 아니 <laughs> 난 운이 좋다. 저런 팔천 점에 맞지 않았다. 비록 일 등을 못하더라도 저런 팔천 점 맞는 것보다 훨씬 기분이 좋을 것 같다. 어? 만수온일. 만수온일이면 자폐만 버리고 어떻게 뭐 타점 노리게 게임 굴러가나? 어... 이, 삼, 사, 삼색? 말고는 타점이 일 등 할 수 있는 타점이 없는데?
え、 やば。ミスったかな。
아예 없죠. 아예 없다고 봐도 돼. 무방해.
ち
뭐야, 일 통 치야? 아토즈케네? 맞죠? 일 통 치면 찬탄 아토즈케. 아토즈케가 아닌가?
ツモです。
어? 지금?
よかった。
찬타구나. 나 운이 좋다. 찬타 삼색. 이렇게 빠르게 일 등이 확정해주면서 이 등할, 이 등을 굳건히 지켜낼 수 있었다. 고마워요, 하가님. 이 등 시켜줘서.
えー、私が一 番ですか？
운이 될 판이, 운이 좋은 판이었다.
きっとみんなが手加減してくれたんだよ。
제기를.